안녕하세요, 홍또예요. 안녕하세요, 홍또예요. 홍또의 모험이죠? 네, 홍또의 맨 마지막에 모험이 있잖아요. 거기 모험이니까 매일매일 한 곳에만 놀러 갔잖아요. 오늘은 여러 곳에 가볼 거예요. 홍또가 사는 인형나라에도 가볼 거고요. 그리고 그 인형나라에 사는 조그만 자동차들도 있어요. 그리고 테돌이라는 큰 친구들도, 큰 친구도 있어요. 테도, 테돌이랑 태순이도 있는데요. 아니, 테돌이, 태, 테돌이는 소개했고요. 태순이도 있는데요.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꼭 기억해 두세요. 테돌이는 토끼 인형이고요. 태순이는 어, 티비에 나오는 파란색 인형이에요. 홍또도 인형 있잖아요. 마트도 보다시피. 나라도요. 나나도. 서랑이도요. 재랑이도요. 다 인형이에요. 특별 출연도 마찬가지죠. 홍또 언니도 나왔어요. 아, 안 나왔구나. 홍또 언니 나중에 특별 출연 뽑을 때 나오겠습니다. 아, 특별 출연은 나중에 할 거고요. 네, 여러 곳에 다니면서 많은 것을 찾아서 먹도록 언니가 한번 그렇게 찍어보도록 했어요. 그럼 나가볼까요? Let's go! 슝! 갑시다. 자, 자, 여러분. 홍뚜 얼굴을 잘 보세요. 홍뚜 얼굴은 살색이라고요. 홍뚜 얼굴이 왜 살색인지 알아요? 홍뚜는 곰이에요. 원래 북극곰이었는데. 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이, 벌써 도착했나? 왜 이렇게 빨리 도착했지? 홍또야, 너가 말하는 사이 언니가 여기 왔거든. 아, 그렇구나. 짠! 이 사과가 있네. 먹어볼까?
네.
음, 맛있다. 언니도 뭐 먹었다? 응. 카카오 초콜릿 먹었다. 음, 맛있겠다. 나도 먹을래. 아, 해봐. 아, 아, 아 맛있다. 홍또야, 사과 놓치면 어떡해? 언니가 가져올게. 자, 됐다. 이 사과 먹다 남은 건 여기 놓고. 빨리 가자! 다 먹었다? 빨리 가자.
여러분, 홍또눈은 검은색인 거 아시죠? 네. 홍또눈은 검은색이에요. 보세요. 검은색이죠? 자, 그럼 다시 출발해보도록! 아, 진짜 왜 이렇게 빨리 도착해, 언니? 어, 지금 밤인가? 어, 아니, 나 아침이네. 자, 언니, 도착했지? <clears throat> 왜 자꾸 홍또가 말하는 사이에 출발해? 홍또가 그런 말 안 하면 되잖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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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자. 빨리 나와, 여기로. 여기로 나와, 빨리. 또 어, 맛있죠. 여기는, 어, 볼까요? 뭐, 그게 있는지, 없는지 봅시다. 안녕, 마태야. 오랜만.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홍또야? 근데 너가 말할 뿐이지 언니가 찾고 있는데, 카메라로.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 지금 홍또야? 이게 많이 찍으면 자동으로 이게 찍힐 수 있어요. 이해해 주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해, 이해 좀 많이 해주세요. 양해 부탁드려요. 여기는 없는 것 같아, 홍또야. 삼백육십 도 회전! 헛, 가자! 뜨든 뜨든. 빨리 가자. 또 가자. 오늘 홍또의 마음 제대로 찍네. 자, 여러분. 이번엔 제가 꼭 언니가 이동하지 않는 걸 보여 드릴 겁니다. 네. 꼭이요. 홍또가 이동하는 걸 언니가 혼자서 이동할 순 없다. 근데 또 이렇게 밤인가? 왜 이렇게 밤이 빨리. 아니 왜 자꾸 홍또가 여기 오면, 아니 홍또가 자꾸 왜 여기 오면 왜 이렇게 자꾸 아침 밤 됐다가 아침 됐다가 아, 밤 됐다가 아침 됐다가 아침 됐다가 밤 됐다가 이렇게 왜 자꾸 되는 거냐. 와, 잠깐만요. 홍또야 이것 봐. 우와, 파이다. 네, 두 개 들어있으니까 이건 방송 끝나고 같이 먹자. 그래 그래. 이건 나중에 방송 끝나고 같이 먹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안 보여드릴 거라고요. 자, 여기가 인형나라예요. 자, 여기 어디 이 친구는, 이 고양이 친구는 쌈쌈이고요. 이 고래 친구는 뽀송이에요. 아, 저 뒤에 파란 친구 보이죠? 제가 태순이에요. 네, 이렇게 있고요. 달림이, 햇님이, 햇님이가 언니고요. 달림이가 동생이에요. 저기 달림이 보이시죠? 저기 햇님이 옆에. 아, 네. 저기 안경 쓰고 있는 친구는 레몬이에요. 테돌이 어딨지? 어, 테돌이는... 테돌아? 경비원 도티! 지금 뭐하나? 빨리 자, 아, 제, 제 시간이야! 여기는 부대통령 산타이고요. 저기 라라 대통령 아시죠? 근데 대통령이라고 불러야 되지만 홍또도 이 마을에 살아요. 아이고. 그래서 대통령이라고 불러, 불러야 되지만 방송 찍을 때만은 라라라고 부르죠. 자, 이렇게 홍또가 눈이 검은색인 이유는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홍또는 마음씨가 참 예뻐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음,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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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이다. 나 불 껐어. 어, 와우. 이것도 언니랑 나눠 먹을 거예요. 그치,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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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다 혼자 먹어야겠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저 혼자 먹을 거예요. 아.